가보자.
자, 통발, 제가 통발을 이렇게 보는데 누가 가져가는 거를 그 안에서 문어를 꺼내가는 거를 봤기 때문에 옮겼어요. 그래서 통발 한 이틀 만에 온 건데 한번 건져 볼게요. 여기 새로운 데거든요. 말은 안 할게요. 근데 진짜 제 눈앞에서 통발 가져가는데, 뭐라 말도 못하겠고, 문어가 진짜 못해도 1.5kg였거든요. 걸렸다. 통발 걸렸어요. 빨리 가까이 대봐. 갈색 보이죠? 야, 이게 얼마만에. <laughs> 얼마만에, 와.
내가 돌릴게.
자, 구경. 아씨, 안 잡힐 줄 알고 뭐 봉지고 뭐고 안 갖고 왔는데. 에이, 이거 한 700g 되겠다. 우! 야, 야, 이거 얼마만에. <laughs> 야, 통발 하나 도둑 맞았는데, 아, 통발이 두 개가 다 없어졌어요. 그 두 개가 다 없어졌는데, 어쨌든. 와, 진짜 너무 오랜만에 문어 잡았다. 자, 일단 꺼낼게요. 이거 봉지도 안 갖고 왔는데 큰일 났네.
가자.
떠다니는 봉지를 주워서 저기다 담아갈게요. <laughs> 자.
꺼. 응, 꺼. 자, 이제 봉지까지 구했으니. 자, 이거 빵꾸 안 났겠지? 아이고, 떨어졌네. 자, 이거를 오! <laughs> 야, 크다. 오. 이제 놓고. 자, 여기다 놓고. 자.